안녕하세요. 브랜드카 한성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2024년 2월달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전화를 좀 많이 받았어요. 수입차 쪽에서 같이 일했던 선배님들, 후배님들 전화가 좀 많이 오더라고요. 이 수입차 프로모션이 어떻게 도대체 너희들이 이렇게 높냐, 현장에서도 이렇게 높지 않은데 어떻게 이런 조건이 나올 수 있냐. 그래서 제가 답변을 해드렸어요. 형님, 저희는 전국에 있는 전체 딜러사를 다 뒤져봅니다. 그리고 브랜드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서 많이 파시는 분들, 정말 영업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조건 이렇게 좋게 해서 줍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저도 영업을 10년 정도 했지만 벤츠에 있을 때랑 폭스바겐에 있을 때 오히려 차를 못 파는 직원보다 정말 잘 팔고 많이 팔고 이런 직원들은 개인적인 할인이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 지점에서 지점장님이 조금 더 주는 것도 있고 회사 차원에서 조금 더 밀어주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러한 영업사원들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좋은 조건을 만들어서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모션 영상을 찍는 가장 큰 이유는 브랜드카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자동차에 관련된 정보를 계속해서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E클래스랑 그리고 5 시리즈 비교 시승을 했거든요. 얼마 전에 했는데 요거 편집하고 있으니까 프로모션 이후에 E클래스랑 5 시리즈 바로 영상 올라가도록 할 테니까 그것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봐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할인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달보다 조금 조건이 좋아진 것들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월 달에 말씀드릴 때 아우디는 판매 의지가 지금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2월 달도 사실 별반 다르지 않아요. 아우디는 1월, 2월을 포기했습니다. 그러니까 3월 달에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딱 한 차종 Q4 요 차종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Q4는 전달에 대비해서 617만원, 736만원이 늘어난 900, 1100 요 정도의 할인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렉서스는 오히려 조건이 조금 줄었습니다. 30만원 정도 줄었고요. 근데 NX는 또 늘어났죠. 그래서 조금씩 변동이 있으니까 요거는 출고하는 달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것 같아요. C클래스가 대폭 늘었습니다. C클래스는 300만원, 그리고 C300 AMG 라인 170만원, EQA도 늘었죠. EQA 보면은 1370만원이면은 와, 5990만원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뭐 거의 6천이긴 하지만 어쨌든 전기차의 판매량이 지금 많지 않아서 할인 프로모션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GLC 나온 지 얼마 안 된 모델인데 GLC 쿠페 330만원 할인하고요. GLE도 1000만원 넘게 할인을 합니다. GLE가 처음 나왔을 때는 19년도에 와, 정말 사시려는 분들이 많아서 너무 밀려 있었거든요. 그래서 할인이 계속 없었는데 GLE 450 1000만원 넘게 할인되고 있고요. GLE 쿠페도 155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BMW도 X3, X4, X5, X7 이렇게 할인폭들이 다 전체적으로 늘었습니다. 이게 지난달에 비해서 좀 많이 늘었던 차량들을 준비한 거고, 나머지 차량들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BMW 보면은 1시리즈 800만원 할인, 2시리즈 1350만원 할인, 3시리즈 950만원 할인, 이런 식으로 프로모션 할인이 돼 있는데, 사실 이렇게 눌러보면은 어라? 320i는? M스포츠는? 그냥 일반적으로 구입하는 모델은 없어요. 한마디로 M440i 많이 안 나가는 모델이죠. 이게 할인 프로모션이 900, 950만원 요 정도 한다는 건데, 그러면은 앞에서 보이는 프로모션은 뭐냐? 재고가 있는 모델 위주로 먼저 보여드립니다. 320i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있어요. 할인 프로모션이 뭐 800만원, 그리고 M40i 900, M320d는 뭐 850만원 이런 식으로 정렬이 돼 있긴 한데, 여기 false 보이시죠? 이게 재고가 지금 현재 없다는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이트에 나와 있는 이 가격은 재고가 있는 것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모델이 있으면은 꼭 클릭해서 한번 보셔야 합니다. 재고가 있다는 거는 이번 달에 즉시 출고가 가능하단 말이고, 재고가 없는 모델들은 한 달, 두 달 또는 뭐 조금 더 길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한두 달 정도 기다릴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문의를 주시고 계약을 미리 걸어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4시리즈 보면은 900만원 할인, 그리고 BMW에서 제일 많이 나가는 best selling 모델 5 시리즈를 보면, 자, 520i가 이번 달부터는 좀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520i 900만원 할인, 520M 스포츠팩 750만원 할인, 오히려 연말보다 조금 더 조건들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530i도 950만원 할인, 이런 식으로 할인이 정렬돼 있으니까 요거 꼭 클릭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고들이 이제 520i가 많이 풀리고 있습니다. 다음 달 되면은 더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렇다고 물량이 530i를 제외하고는 많진 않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좀 빠르게 접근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6 시리즈 1600만원 할인, 7 시리즈 1800만원 할인입니다. 7 시리즈도 보시면은 이렇게 종류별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재 재고가 없는 모델, 디젤이 좀 인기가 많긴 하죠. 요 디젤도 재고가 없는데 현재 할인은 1700만 할인, 그리고 뭐 법인이라던가 요 뭐 재구매 이런 거를 제외하고 순수로 보여드리는 할인이니까 이거 외에 추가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문의 주세요. 자, 벤츠 보겠습니다. A클래스 할인 1180만원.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가 계속 늘고 있죠. C300이 900만원 할인, C300 AMG 라인도 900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E클래스는 눌러보면 할인이 많은 것 같은데 현재는 2023년 재고는 없어요. 카브리올레만 있으니까 요게 1740만원 할인이고, 나머지 신형으로 나온 E클래스 풀 체인지 모델은 개별적으로 다시 한번 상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예 없진 않거든요. 할인이 조금은 있는데 그게 아직 정렬은 안 되고 재고가 없어요. 재고가 없어서 신형 E클래스 할인을 여기에 나타내지 못했는데 있습니다.
전시장 가도 없는 할인이 있어요. S클래스 1790만 할인. 뭐 마이바흐는 차가 워낙 비싸니까 7690만. 저도 깜짝 놀랐네요. 차 가격이 워낙 세긴 하니까요. 이게 3억 8천이 넘어버리니까 이렇게 할인해도 3억이거든요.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할인하고 있고, CLA 740만원 할인인데, CLA는 조금 있으면 CLA 쿠페가 나오죠. CLA 쿠페가 7천만원대부터 시작을 하는데 두 라인업으로 나오거든요. 그거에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요. 740만 할인, GT도 할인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GT43 거의 3천만 원 할인이죠. GT 같은 경우는 정말 디자인 최고거든요. 탔을 때 감성도 너무 좋아요. 단지 승차감은 다른 E클래스나 일반적인 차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아무래도 고속주행에 좀 맞추다 보니까 좀 빨리 달리기 위해서 서스펜션이 굉장히 단단한 편이거든요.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는 아니긴 해요. 근데 확실히 AMG의 감성이 들어가 있고 GT만의 감성이 특별하긴 합니다. 그래서 GT 원하시는 분들 할인 많이 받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할인 많이 받는 게 중요하다고 맨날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싸게 사니까 좋기도 한데 서비스를 많이 받고 뭐 썬팅을 엄청 좋은 거 해주고 이런 거는 둘째 문제. 할인을 많이 받아야 취등록세도 적게 내시는 거예요. 여기서 3천만 원 할인을 받으면 취등록세가 약 한 200만 원 가까이 줄어드는데, 만약에 이 할인을 매장에 가서 2,500을 받았다. 그럼 500만 원 차이, 한 3, 40만 원의 취등록세를 또 내셔야 하는 거예요. 그 정도의 차이가 있으니까 할인은 무조건 많이 받는 게 좋다. 요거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GLA도 340만원 할인, GLB 190만원 할인, GLC가 신형인데 작년 여름에 나왔는데 이제 뭐 6, 7개월 됐거든요. 330만원 할인 벌써 들어가고 있습니다. GLE 이렇게 2,500만원까지 할인이 되고요. 물론 요거는 이렇게 53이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입하는 거는 약 한 1,000만원 정도 할인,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많이 되는 거죠. GLS도 1,480만원 할인, 그리고 전기차들 정말 할인 많습니다. EQE 3,920, EQS 3,340 이렇게 할인 많으니까 전기차 관심 있으신 분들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번 달 뭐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렉서스 요렇게 할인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고, 신규로 요번 달에는 미니도 할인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미니 3도어, 5도어, 그리고 클럽맨 등등등 이렇게 해서 할인이 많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824만원, 698만원, 그리고 컨트리맨 943만원까지 이런 식으로. 물론 사양마다 트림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 C클래스 이렇게 할인도 많이 되긴 하는데 보증 연장이 들어가 있죠. 5년에 17만 킬로까지. 원래 벤츠가 3년에 10만 킬로가 한계인데 5년에 17만까지 보증 연장을 해준다는 거. C클래스 할인이 900만 원에 보증 연장까지 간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미니 같은 경우는 자사 파이낸스 사용하면은 저금리 프로모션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선납금 얼마를 내느냐에 따라서 2.99%까지, 요즘 이율 비싸잖아요. 그래서 할부 이율 2.99%까지 저금리 프로모션을 하고 있다는 거. 미니. 요거는 제가 편집상으로 들어가는 건데 원래 영상 다 찍었었는데 편집하고 있는데 중간에 들어온 내용이에요. 아우디 Q4 이트론이 원래 아까 제가 617만원, 736만원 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새로 왔어요. 679만원, 810만원. 아까에 비해서 한 80만원 정도씩 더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루가 지났는데 중간에 늘어버린 거거든요. 이게 아우디뿐만이 아니고 다른 수입차 프로모션들도 똑같습니다. 중간에 갑자기 프로모션들이 늘어날 때가 있어요. 근데 영상을 한번 업로드하면은 제가 중간에 다시 편집을 할 수 없으니까 지금은 편집하는 와중에 들어와서 제가 다시 녹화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영상을 한번 올리면 그 중간에는 바꿀 수가 없거든요. 제가 영상을 막 그때그때 찍어서 올릴 수는 없어가지고요. 안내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언제 보셔도 계속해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랜드로버도 보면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벨라 2천만원 할인, 레인지로버 스포츠 600만원 할인, 그리고 레인지로버 제일 많이 판매되는 모델이죠. 이것도 600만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반 매장에 가면은 할인 이렇게 안 해주거든요. 요즘 레인지로버 정말 많이 판매되는 모델 중에 하나라서 할인 이렇게 안 해주는데 600만원 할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문의 주시고 서비스 내용 이런 것들 궁금하시면은 그거는 나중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빠르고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24년 2월달 내일부터 명절인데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좋은 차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차량 관리법이라던가 썬팅 선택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좋은 정보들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브랜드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안전 운행하시고요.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